쿠달 제품 같은 경우에는 코팅이 벗겨지지 않을 만큼 적정한 온도를 지켜주다 보니까 건강한 불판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선택하게 됐습니다. 안녕하세요. 바로 손해사정 법인이라고 독립손해사정 업체 운영하고 있는 김기덕이라고 합니다. 손해사정인은 이 보험사와 분쟁이 있을 시에 고객의 편에서 권리를 찾아서 도와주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. 환자분들은 이천 명 내지 만나지 않았을까. 의사분들 같은 경우에는 적어도 백 명 이상은 만나지 않았을까 합니다. 의사분들을 많이 뵈야 되는 이유가 환자의 상태, 뭐 소견서를 받거나 그런 경우 때문에 많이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. 심하게 아프셨던 고위험군 환자들은 식습관이나 생활이 많이 안 좋으셨더라고요. 그래서 약간 건강 염려증이 좀 생기기는 했습니다. 먹는 거에 조금 많이 신경을 씁니다. 집에서 요리를 많이 담당하는 편인데, 후라이팬 같은 경우에는 오래 쓰다 보면은 코팅이 이제 벗겨져서 사실 그 부분이 많이 염려가 되는데, 쿠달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 코팅이 벗겨지지 않을 만큼 적정한 온도를 지켜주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건강한 불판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선택하게 됐습니다. 제가 요리 전문가는 아니지만 확실히 그 마이야르 반응이라고 하나요? 육즙을 약간 좀 보관이 확실히 잘 되는 것 같아요. 냄새도 안 나고 고기 올려놓고 대화하다가 또 한번 뒤집고 맛도 맛이지만 치우기가 편하니까 직원들이 편하다고 자주 먹자고 합니다.